안녕하세요. 크루즈 알려주는 남자 POLYTRIPS 최종걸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고 문의하시는 왜 폴리트립스에서 크루즈 여행을 예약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처음으로 여러분들께 발표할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정말 좋은 내용이니까요. 끝까지 한번 잘 들어주세요. 첫 번째로 폴리트립스에서 예약하면 좋은 점, 바로 한국어로 예약할 수 있고 문제가 생겼을 때 한국어로 지원을 받을 수 있다입니다. 크루즈를 실시간으로 검색해서 예약할 수 있는 사이트가 우리나라에 거의 없습니다. 한국어로 제공하는 사이트는 더더욱이나 거의 없는데요. 그래서 얼마 전에 어떤 유튜버 분께서 크루즈 정말 초저가로 예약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하면서 외국 영어 사이트를 소개해 주셨더라고요. 그러면은 만약에 거기서 예약하다가 문제가 생기면 해결이 안 되겠죠. 크루즈 여행을 예약했는데 심심치 않게 선사로부터 일정이 변경되거나 문제가 발생했을 때 연락이 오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그때는 저희한테도 연락이 오고 고객분한테도 연락이 가요. 저희가 당연히 그 부분에 대해서 한국어로 이러한 이러한 문제가 발생했으니 해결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해결해드리고 안내해드립니다. 보통 해외 사이트에서 예약하신 경우에는 이메일로 그냥 영문으로 몇 줄 띵 날아가는 게 끝이에요. 해결이 잘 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많은 낭패를 보신 분들이 있고요. 자, 한국어로 했을 때 또 한 가지 좋은 점은 내가 해외 사이트를 이용했을 때 문제를 해결하거나 이름을 변경해야 되거나 날짜를 변경해야 되거나 취소해야 되거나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기다렸다가 그 현지 시간에 맞춰서 전화를 해야 됩니다. 영어로. <laughs> 영어로 해야 된다는데 벌써 울렁증이 오시죠? 쉬운 얘기가 아니거든요. 저희하고 예약했을 때 가장 좋은 점은 한국어로 모든 것을 처리할 수 있다, 예약할 수 있다, 해결할 수 있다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부분은 안전한 결제 시스템입니다. 저희는 고객들의 결제가 저희 회사를 거치지 않고 선사로 바로 결제되는 시스템입니다. 고객님께서 검색하고 예약하셨을 때 선사로부터 바로 확정 메일이 날라와요. 이게 왜 좋은 점이냐면 얼마 전에 티메프 사태 기억나시죠? 이제 소형 여행사들이 고객들의 돈을 갖고 있다가 현지에다가 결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고객분들의 많은 여행이 날라갔잖아요. 근데 저희는 저희를 통하지 않고 선사로 바로 결제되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고객분들께서 안심하고 예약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정말 좋은 점으로 저희가 안내해 드립니다. 일부 선사는 고객분들이 직접 결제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결제를 받아서 바로 선사에 넘기는데, 그런 경우에도 고객분들의 예약은 바로 다 들어가요. 결제만 자동으로 이루어지지 않거든요. 보통은 하루, 주말인 경우에는 이틀 안으로 모든 예약과 결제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안전한 결제 시스템을 POLYTRIPS 이용했을 때 좋은 점으로 제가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바로 다양한 크루즈 옵션입니다. 지금 폴리트립스에는 오션 크루즈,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바다에 다니는 큰 크루즈뿐만 아니라 유럽에 있는 리버 크루즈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정말 다양한 여행 옵션을 제안해드리고 제공해드릴 수 있는데, 리버 크루즈를 실시간 검색 및 예약을 할 수 있는 곳은 한국에서는 폴리트립스가 유일합니다. 리버 크루즈 관련해서는 다음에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폴리트립스는 지금 현재 서른 개가 넘는 선사와 계약을 맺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다양한 옵션을 제안해 드릴 수 있고요. 홈페이지에서 보는 것뿐만 아니라 저희 블로그에 들어가시면은 어느 선사들과 계약이 되어 있는지 리스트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 그 선사들의 또 여행을 하고 싶으실 경우에 저한테 문의 주시면 좀 더 친절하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폭넓은 보유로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한다. 이게 폴리트립스에서의 큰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폴리트립스 홈페이지에 보면은 크루즈 검색 옆에 특가 상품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에 저희가 선사하고 직접 계약을 맺으면서 좀 더 좋은 조건으로 제공해드리는 것들이 있는데요. 더 다양한 예약과 크루즈 경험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폴리트립스에서는 아무래도 저희는 여행사 베이스다 보니까요. 일반 그냥 크루즈만 예약할 수 있는, 뭐 호텔만 검색해서 예약할 수 있는 그런 기술적인 테크 회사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고객분들께서 뭐 단체 여행이거나 아니면 개별 여행인데 뭐 호텔, 뭐 어떻게 여행해야 되는지 이런 추천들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좀 더 강점이 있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이 부분이 오늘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폴리트립스에서 예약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포인트를 적립해드립니다. 갔다 오신 다음에 그 포인트를 가지고서 특가 상품을 예약하는 데 활용하실 수 있고요. 앞으로 더 많은 곳에서 포인트를 사용하실 수 있도록 사용처를 확대할 예정에 있습니다. 항공 마일리지 적립 시스템하고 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언제 어떤 것을 예약했느냐에 따라서 이제 포인트 적립되는 비율이나 내용은 다르겠지만, 뭐 예를 들면은 남극 크루즈를 예약하고 나면 정말 저렴한 지중해 크루즈나 아시아 크루즈 정도는 무료로 한번 타실 수 있다. 뭐 요 정도로 말씀드리면은 어느 정도인지 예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에게 크루즈를 예약하고 나면 선사의 로열티 프로그램에는 적용을 안 받는 거 아닌가라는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크루즈는 내가 크루즈를 탔냐 안 탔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크루즈 로열티 프로그램도 그대로 적용받으시고 폴리트립스의 포인트 시스템에도 그대로 적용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일석이조죠? 그러면 내가 선사에서 예약하는 것보다 폴리트립스에서 예약하는 게 무조건 이득이라는 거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폴리트립스에는 VIP 멤버십이 있습니다. 폴리트립스는 기본적으로 크루즈를 예약하거나 여행을 예약하는 것은 무료입니다. 다만 포인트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VIP 회원이어야 되는데 VIP 회원이 되면 일 년에 오십 달러 정도 들어갑니다. 뭐 프로모션 코드나 여러 가지를 통해서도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자동으로 결제되는 시스템 아니고요. 일 년에 한 번씩 결제를 해야 되는 시스템입니다. 그러면 포인트 적립률도 베이직보다 브이아이피가 두 배 이상 더 높고요. 그리고 포인트를 사용하는 것도 브이아이피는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나아가서 특가 상품을 구매할 때 내가 오십 달러, 백 달러 이상 최대 삼백 달러까지 할인 받으실 수 있는 바우처도 드립니다. 그래서 브이아이피가 되시면 더 많은 혜택을 누리실 수 있고요. 앞으로는 브이아이피 혜택을 더 많이 늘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이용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왜 폴리트립스에서 크루즈를 예약하면 좋은지 다섯 가지 안내 드렸고요. 폴리트립스 통해서 크루즈 많이 예약하시고 더 자유로운 여행 다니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